네, 안녕하세요. 트럭할리입니다. 아, 오늘 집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clears throat> 아, 기름 주유 좀 하고 공원에서 잠깐 머물렀다가 아, 다시 이제 출발합니다. 오늘 목적지는 평화의 댐이고요. 철원에 잠깐 들렸다가 아는 형님을 만나서 둘이서 아마 갈게, 가게 될 것 같아요. 그 철원에서 만나게 되는 형님은 제가 입문하고 얼마 안 돼가지고 어, 바이크를 같이 타던 분인데, 제가 볼트 구오공 탈 때 이십이 년도에 같이 좀 따라다니면서 많이 배우고 어, 했던 형님인데, 오늘 한 일 년 육 개월 만에 어, 연락이 돼서 오늘 같이 만나서 평화의 댐을 같이 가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지금 집에서 나와가지고 잠시 이 공원에 머물렀다가 지금 출발 지금 하려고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도 어, 안전하게 무사히 잘 갔다 오도록 재밌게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출발합니다. 자, 출발합니다. 아, 제꿍한 다음에 매번 자꾸 제꿍 얘기를 하는데 안 할 수가 없어요. 예, 지금 조금씩 또 그 제꿍의 충격에서 좀 많이 어, 벗어나고 있어요.
그 여러 가지 그 주행 모드나 서스펜션 모드를 자꾸 이제 테스트를 하고 있거든요. 나한테 적합하게, 어, 안전하게 재밌게 탈, 타려면 그런 것들을 자꾸 테스트하고, 사람마다 그 신체 조건이 틀리기 때문에 성향도 틀리고, 예. 오늘은 저 크루저 모드에다 놓고, 원래 크루저 모드에다 놓으면 뒷바퀴가 좀 물컹물컹해서 어, 별로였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한번 크루저 모드 놓고, 어, 한번 타봤어요, 어저께도. 그랬더니 어, 잠깐 이제 조금 그랬었는데 자꾸 타니까, 어, 시트가 좀 낮아지니까 오히려 안정감이 있고, 어, 뭐 그런 대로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쭉 달리는데 그런데 가면 또 이제 다이나믹으로 뭐 바꾸면 되니까 어저께 다이나믹으로 바꿔보기도 하고 크루저로 바뀌, 바꿔보기도 하고 이렇게 테스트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평상시 주행은 크루저가, 아, 더 나을 것 같아요. 어, 어, 시트가 좀 안정적이기 때문에 일단은 키 때문에, 에, 그 시트가, 아, 발 착지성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달리면서도 이게 전환이 되니까. 그리고 저기 저 riser는 제가 핸들까지 다 탈거를 했다가, 아, 그 핸들 밑에 riser를 교환하기 위해서 기존에 그 이제 볼트가 체결되어 있는 거를 풀어야 되는데, 어, 그 볼트가 그 렌치 깊이가 너무 얕아요. 그래가지고 함부로 연장질을 못하게 했어서 겁이 나가지고 도로, 어, 핸들을 도로 붙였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방법을 생각을 해서 지금 다시 해보려고 지금 생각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근데 어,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좀 약간 부담스럽긴 하지만, 어, 핸들에 붙어 있는 여러 가지 유압 호스나 라인 이런 것들을 다 빼고, 저 핸들 앞에 그 전원 그 스위치 있잖아요. 그것도 이제 잭을 밑에를 빼고 하면 핸들을 완전히 탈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하기가 쉬워지죠. 근데 일이 좀 커지죠. 근데 뭐 커져도, 아, 옛날에 스글 뭐 매니폴드도 진짜 뭐 거의 밤새고 갈았었는데, 뭐 이거는 솔직히 아무것도 아니죠. 근데 이제 조금 겁은 나죠. 어, 하여튼, 어, 다시 한번, 음, 그 핸들 riser, 어, 도전을 한번 다시 해볼 예정입니다. 일단 마음을 좀 깔아앉히고, 한번 실패를 했기 때문에 좀 겁이 나요. 그래가지고, 어, 이제 좀 시간 봐서 한가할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급한 건 아니니까.
아, 오늘은 날씨가, 아, 대체적으로 좋아요. 어, 중간중간에 맑았다가 살짝 흐렸다가 그러는데, 오늘 일단 출발 요 시점에는, 음, 상당히 좋습니다. 그냥 뭐 인사도 할 새도 없이 그냥 <laughs> 바로 출발. 저 앞에 지금 어드방, 오늘은 어드방 끌고 오셨네, 어드방. 어, 저 차가 그렇게 편하대요. 저 차도 지금 산지 얼마 안 됐어요. 바이크가 저 형님이 네 대 있거든요. 어드방하고 로드킹, 팻보이, 에, 로글, 로글 리미티드. 아, 오늘은 여기 저 아는 형님이랑, 어, 평화의 댐을 맨날 오는 길로 안 오고 저 밑에 캠핑장이 항상 궁금했는데 또 우연찮게 형님이 알아서 저 밑에 길로 와주시네요. 그래서 따라왔는데 저 밑에가 내려가니까 어우, 그 되게 그, 그 관광지 뭐 탱크 같은 것도 있고, 어, 상당히 잘 해놨네요. 캠핑을 좀 오고 싶네. 아, 멋있습니다. 아주. 같이 오신 형님, 형님 손 한번 들어주세요. <laughs> 아, 형님한테 오늘 좋은 그 오토바이, 어, 교훈을 많이, 좋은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아까 휴게소에서. 아.
왜 나한테 쳤잖아.
<laughs> 아니, 형님이 예전에 나 볼트 구오공 타고 같이 라이딩 할 때 저한테 해준 말이 있어요. 저, 저는 기억을 하는데, 중앙선을 습관적으로 넘지 않는 몸에 배게끔 해라. 차가 안 오더라도. 그 얘기를 내가 나한테 한 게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게 일단 유사시에 회피 능력이 좋아지거든.
예, 예, 예.
이렇게 자기 차선 지키고 가면.
몸에 배게 하라. 차가 안 와도 중앙선을 넘지 마라. 나한테 그때 볼트 탈 때 그때 해주신 얘기가 있거든요.
지금도 맞은편에서 차가 오면은 끔쩍끔쩍 놀래는데 습관적으로 내 차선 지키니까 그런 건 안전한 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래서 그 얘기를 내가 항상 오토바이 혼자 탈 때 그, 그 생각이 나요. 그래가지고 항상 저는 그 차가 안 와도 항상 지켜요, 그거를. 웬만하면 진짜 지켜. 특별한 뭐 매너 같은 것만 없으면.
예, 좋은 습관이요. 누굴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서.
예, 예, 예.
저 위에 보이는 데가 평화의 댐이고요. 지금 평화의 댐 밑에 지금 하류에 있는 캠핑장에 이렇게 지금 와 있습니다. 여기, 여기 처음 왔고요. 어, 너무 좋네요. 어떻게 보면 저희 평화의 댐 위에보다 어, 밑에가 오히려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이게 물도 가깝게 볼 수 있고, 아유, 형님 덕분에 좋은데, 이 다음에 가족들이랑 한번 같이 오고 싶네요. 아, 좋습니다. 아주. 평화의 댐 선착장. 지금은 배 같은 거 뭐 타는 거 지금 시즌이 지나서 안 하고 있나? 어우, 진짜 멋있다, 여기. 산과 산, 첩첩 산 중에 소간에 산 높은 곳에 이렇게 댐이 있다는 게, 하기야 댐은 원래 높은 데 있는 거죠, 그죠? 어, 저기 보트 타네. 이거 평화의 댐에 오시면 위에만 가지 말고 밑으로 내려오는 길이 있으니까 한번 라이딩 오시는 분들은 내려오셔가지고 여기도 한번 구경 좀 하고 가세요. 아주 좋습니다. 저 위에 그 전쟁에 참여한 탱크들도 있고 볼거리가 많아요. 사진도 좀 찍고 아주 좋습니다.
차 갖다 놓고 딱 해놨네.
네.
차 갖다 놓고 그늘을 딱 해놨네.
오늘 평화의 댐 밑에 하류 공원에 있는 영상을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트러커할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